칼 딱 이렇게 들고 있다가 딱 놨어요, 여기다가. 돈을 좀 주셔야 되겠는데 이거 안 쓰고 싶은데 이러면은 <laughs> 이거 이런 거는 상해 중에서도 중상해가 있어요. 어디 하나 신체의 기능을 정말 상실할 정도에 이르게 하는 거예요. 그러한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새로의 엄진척 변호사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세 명이서 했으니까 단순 폭행은 아니고 공동 폭행 당한 거라서 특수 폭행이 되겠네요. 폭처법이 적용될 여지도 있죠. 폭행은 폭행이지만은 상처까지 났다는 거거든요. 상해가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수위는 갈려질 것 같아요. 상해가 있으면은 특수상해, 상처가 없으면은 특수폭행. 상해는 한마디로 되게 쉽게 얘기하면 상해 진단서 내면은 상해, 상해 진단서 안 내면 폭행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누가 봐도 외관상으로 기부스하고 그다음에 상처 있고 이러면은 외관이 없어도 사진만으로도 될 수가 있죠. 예.
상처가 안 나는데 맞은 걸 입증하고 싶은데 그럼 이건 어떻게?
CCTV 및 증언밖에 없죠. 임의로 좀 제출을 해주시면 좋은데 또 안 해주니까 보통 이제 경찰관이 가가지고 공무집행의 일환으로 수사에 필요하니까 좀 해달라 그러면 해줄 수도 있는 거죠.
해줘야 될 의무가 있는 건가요, 국민적으로?
영장이 없으면 임의적으로 내주는 거고, 영장 있으면은 싫어도 내줘야 되고, 뭐 단순 손으로 맞았다 그럼 폭행이고, 이 자기 손, 발 외에 다른 게 있어요. 예를 들면은 칼, 연장, 낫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특수가 붙는 거고, 자기 외에 물건이 있어도 특수, 한 명이 더 있어도 특수, 이렇게 되는 거죠. 크게 정당방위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요. 정당방위가 되냐 안 되느냐는 잘 따져봐야 되죠. 정말 이게 의사가 머릿속으로 생각한 게 방어의 의사로 했으면 정당방위가 되는데 저놈도 때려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정당방위가 아니라 공격의 의도잖아요. 공격의 의도라서 정당방위 될 수가 없겠죠.
베테랑이라는 영화를 보면 황정민이 유아인과 이제 마지막에 싸움을 할 때 한참을 맞다가 이제부터 정당방위다 하면서 엄청 때리거든요. 그럼 그건 잘못된 거네요.
예.
지금부터 정당방위다.
그럼 정당방위가 아니죠. 그러니까 정당방위 되려면 방어만 하는 것이 원칙이에요. 근데 막 뿌리치다가 원격결에 맞았어요. 그건 정당방위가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방어를 넘어서 공격을 본격적으로 했다. 그러면은 정당방위가 아니죠. 과잉방위죠. 과잉방위.
경찰은 폭행을 해도 된다는 그런 느낌이
예. 안 되죠. 그거는 제압이지 폭행이 아니죠. 제압에 필요한 무력을 쓰는 거죠. 예를 들면은 도망을 가요. 꼭 잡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막 힘이 딸려요. 그래서 뭐 던졌어요. 다리라도 맞아라. 이렇게 해서 넘어졌어요. 그 잡았어. 그거는 괜찮지만은 잡아야 되겠다 하고 가까운 거리인데도 이제 무기를 써가지고 머리를 갖다가 탁 갈겼다. 그러면 이게 그건 과잉 진압이 될 수 있는 거죠. 합의했다고 해서 끝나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게 폭행인데 단순 폭행이에요. 혼자 한 거예요. 기구도 안 쓰고. 이건 반의사 불벌이기 때문에 처벌을 할 수가 없어요. 공소권 없음으로 끝나요. 공소 기각돼요. 그러니까 처벌을 안 돼요. 처벌이 안 돼요. 근데 그 사례는 아마 2명 이상 또는 무기를 썼을 거예요. 근데 이게 만약에 기소를 했다. 특수 폭행일 거예요.
위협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범죄가 될 수 있나요?
협박.
특수협박 되죠. 칼 딱 이렇게 들고 있다가 딱 놨어요, 여기다가. 특수협박 됩니다. 놓고 뭐 돈을 좀 주셔야 되겠는데 그냥 갈까? <laughs> 이러면은 <laughs> 그냥 가고 싶은데 이거 안 쓰고 싶은데 이러면은 무섭지 않으세요? 이거 특수협박이에요, 이런 거는. 예.
폭행을 하면 무조건 상해를 입는 건데 굳이 폭행죄랑 상해죄랑 구분하는.
상처가 안 난 경우도 많아요. 이게 상처 입은 사람이 더 피해가 큰가요? 아니면 단순 폭행당한 사람이 큰가요? 상처가 없으면 병원도 갈 필요가 없어요. 일단 돈이 안 들어요. 그런 손해가 더 크기 때문에 상해죄가 더 처벌이 큰 거죠. 구분을 해야죠. 상해죄가도 전치 몇 주냐에 따라서 달라요. 상해 중에서도 중상해가 있어요. 어디 하나 신체의 기능을 정말 상실할 정도에 이르게 하는 거예요. 그러한 경우에는 징역형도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폭행, 상해, 중상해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예를 들면 팔이 부러졌어요. 한 사람은 눈이 중요 부위인데 가격을 당한 거죠.
예.
그랬을 때는 누가 더 중하게 처벌이 될까요?
예. 눈이 만약에 막 실명은 아니라고 해도 뭐 시력이 엄청 떨어졌다. 그럼 눈이 훨씬 중요 기관이잖아요.
그래도 이런 말 하면 안 되겠구나. <laughs> 때리려면 딴 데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되겠구나.
팔다리가 제일 부담이 없죠. 예, <laughs> 팔다리가 비중이 다르잖아요. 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거는 이제 위자료고, 만약에 정말로 많이 다쳐서 반차를 내야 된다. 반차 비용을 청구할 수는 있죠. 이거는 이게 상해를 입은 거거든요. 이걸 고의로 했냐 고의로 하지 않았냐가 중요한데 고의로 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봐요. 장난으로 했으니까 그건 과실치상이 되는 거죠.
과실이라는 단어가 붙으면은 조금
예. 많이 감경이 되죠. 고의가 없으니까. 과실치상 역시 반의사 불벌죄예요. 그래서 합의 제대로 하고 보상 제대로 하고 처벌 원하지 않으면 이것도 처벌할 수가 없어요.
과실치상이 아니라 과실치사가 됐을 경우에는.
예. 아, 그거는 일단 사람이 죽었잖아요. 그래서 이건 반의사 불벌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처벌하지 마라? 그거는 유족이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제 처벌하지 마세요. 그럴 수는 없잖아요. 이거는 반의사 불벌 사람 맘대로 못합니다. 과실치사 자체도 형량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높지는 않지만은 그러니까 교도소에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큰 형벌이기 때문에 유족들이 다 합의를 해주면은 집행유예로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폭행 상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맨 처음 시작은 홧김에 시작했을 수도 있지만은 폭행을 하다가 큰 결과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큰 일이고 난처한 경우가 되기 때문에 절대 폭행은 안 됩니다. 이상입니다.